자, 가보자. 가봅시다. 자, 멱급수입니다. 멱급수는 등차 수열하고 등비 수열이 곱해져 있는 형태의 어떤 수열이 있는데요. 이 수열 AN에 A1부터 AN까지의 합을, 이 합을 멱급수라고 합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등차 수열하고 등비 수열이 곱해져 있죠. 이게 n번째 항입니다. 이게 n번째 항인 건 여러분이 찾아야 돼요. 왜? 1항, 2항, 2의 제곱, 2n-1제곱까지 가시면 이게 n번째 항인 거 아시겠지? 이건 아셔야 돼. 자, 이 상태에서 우리는 이 결과를 어떻게 구할 것인가에 대한 내용이에요. 오케이? 자, 그럼 이 문제는 간단합니다. 이 숫자를 외우는 게 아니고 그냥 이 방식을 외워가셔야 돼요. 자, 그러면 양변에 공비를 곱하세요. 공비가 얼마죠? 2죠? 공비는 2니까 2를 양변에 곱하세요. 그럼 어떻게 되냐면 얘한테 2를 곱하시면 이 뒤에 있는 등비수열이 다음 항이 될 거예요. 얘가 1 곱하기 2가 되셨겠죠. 자, 여기다가 2를 곱하시면 이 친구 등비수열이 다음 항이랑 같아질 거예요. 3 곱하기 2의 제곱. 얘한테 2를 곱하시면 5 곱하기 2의 제곱, 2의 세제곱, 7 곱하기 2의 4제곱 해가지고 쭉 이동을 할 겁니다. 그럼 이 옆에 있던 친구는 2를 곱해서 2n-3 곱하기 2의 n-1제곱이 되셨을 거고, 얘한테 1 곱하면 2n-1 곱하기 2의 n제곱이 되셨을 거예요. 맞나요?
얘가 2 곱하기 sn인 거죠. 그럼 위에서 아래를 빼버리는 거야. 괜찮음? 그럼 빼버리면 마이너스 sn이 되겠죠? 맞나? 괜찮아요? 그럼 빼버리면 첫 번째 항이랑 끝항은 뭐 바뀔 게 없어갖고 그대로 내려와요. 그 대신 얘는 부호는 바뀌겠지? 얘는 1 곱하기 1이 그대로 내려올 거고 얘는 빼기 2n 마이너스 1 곱하기 2의 n제곱이 내려왔을 거예요. 여기가 괜찮아? 마음에 듦? 자, 이제 얘네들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잘 봐요. 얘가 등차 수열 입장에서는 전항이거든. 얘가 전항이잖아. 3의 전항. 3은 5의 전항이죠. 그러니까 이전항이라고. 5는 7의 이전항이지. 근데 얘네들이 지금 한 칸씩 shift 되면서 얘랑 얘랑 전항, 얘가 전항 다음 항, 전항 다음 항, 전항 다음 항이라서 둘의 간극이 공차만큼씩 벌어졌을 거예요. 이해돼요? 얘랑 얘랑 3하고 1 차이가 공차야. 5하고 3 차이가 공차야. 7에서 5 뺀 게 공차야. 그 위에서 아래를 빼버리는데 이 뒤에 있는 등비수열들은 같게끔 맞춰줬잖아요. 그러면은 더하기 공차 곱하기 항 더하기 공차 곱하기 등비수열 항 공차 곱하기 등비수열 항이 돼서 쭉 가는 거야. 어디까지? 2 곱하기 2n-1제곱까지. 이해돼요? 자, 그러면 얘네들은 공차가 공통이잖아. 그죠? 그럼 공차로 묶어요. 얘는 1 더하기 2에 2 더하기 2의 제곱 더하기 2의 세제곱 더하기 짠짠짠짠 2의 n-1제곱까지 가셨고 빼기 2의 n-1 곱하기 2의 n제곱이 되시는 거예요. 이게 마이너스 sn인 거지? 그럼 여기다 숫자를 집어넣어서 값을 구하시면 되겠죠. 그럼 이제 가운데 있는 친구는 어떻게 구할 거냐? 얘는 등비수열의 합. 괜찮음?
그래서 값을 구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게 멱극수. 자, 여기는 선생님이 막 그 보통 등비수열 더워요? 아, 그치, 덥진 않아. 등차수열이랑 등비수열은 합을 구하면 공식을 알려줬잖아요. 예를 들면 등차수열은 2분의 첫 번째 항 더하기 끝항 곱하기 항의 개수, 이렇게 공식을 알려줬잖아. 등비수열도 마찬가지고 r 빼기 1분의 초항 곱하기 r의 n제곱 빼기 1, 그죠? 근데 얘는 공식을 못 알려줘. 왜? 모양이 너무 달라. 지들끼리 너무 달라서. 얘는 예전에 그거 기억나요? 직선에 대한 대칭이동은 공식이 없고 방식만 존재한다 했었죠. 그죠? 이것도 마찬가지야. 공식은 없고 방식만 있는 거야. 어떻게 할 거임? 등비수열의 공비를 곱해서 위에서 아래를 빼가지고 SN의 형태를 잡는 겁니다. 알겠죠? 그러시면 구하실 수 있을 거예요. 다음 군수열입니다. 군수열은 이것도 마찬가지로 너무 형태가 다양해서 봐봐. 이런 게 있어. 이렇게. 오케이? 괜찮아요? 그때 이게 1번 항, 2번 항, 3번 항, 4번 항, 5번 항, 6번 항, 7번 항, 8번 항, 9번 항, 10번 항이라고 할게. 돼요? 근데 대신에 이 친구는 이렇게 묶어내면 규칙이 보이는 거죠. 이해되셨나? 그때 이렇게 물어볼 거야. 얘를 이거 만족하는 수열 AN이 있을 때 A87은 얼마게? 자, 이런 문제가 군수열 문제입니다. 자, 어떻게 푸는지 알려줄게. 얘들아, 묶을 거잖아. 한 개, 몇 개? 두 개. 얘는 세 개, 네 개잖아. 그러면 개수가요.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씩 가는 거지. 그지? 그럼 87번째가 어느 묶음에 들어와 있는지 알려면 1, 2, 3, 4 더해가지고 87은 어느 카테고리에 들어갈까요?를 봐야 돼요. 그죠? 맞아? 자, 해볼게. 그러니까 1 더하기 2 더하기 3 더하기 해서 얘 찾을 거란 얘기예요.
그럼 무식하게 가지 말자. 2분의 뭐 n, n 플러스 1 해가지고 81 잡겠습니다. 87. 그러면 얘는 대략적으로 뭐야? 10 넣으면 55죠. 11 넣으면 얼마야? 66? 그러면은 12 넣으면은 78? 아직 멀었어. 그러면은 14 넣으면은 갑자기 100원에? 뭐야? 나 뭐 건너뛰었죠? 13 건너뛰었나? 13은 얼마야? 7, 21, 91? 자, 그러면은 얘는 어디 있는 거냐면 12에서 시작하는 애 있잖아. 여기가 몇 번째냐면 78번째야. 맞아요? 12로 시작하는 거 12개 있었을 거 아니야. 맞니? 그 다음에 13, 여기 13에서 시작하는 친구가 79번째야. 쭉 가서, 아니, 더 쓰면 안 돼. 13분의 13 있지? 방금 전에 한 게 얘가 지금 91이었니? 91번째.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러면 87번은 어딜 거냐면 얘로부터 몇 번 뒤로 가면 돼? 90, 89, 88, 87이면 되겠네? 그럼 얘는 13분의 12, 13분의 11, 13분의 10, 13분의 9. 답은 13분의 9. 이렇게 묶음의 규칙을 알아서 그걸 가지고 우리가 수열을 해결하는 걸 분수열이라고 해요. 묶었을 때 규칙이 보이는 거예요. 이 각각의 수열들은 규칙이 없어. 근데 묶어내면 규칙이 생기는 거야. 이해되심? 이런 거 우리는 분수열이라고 해요. 이것도 지금 몇 급수랑 마찬가지야. 내용을 안다고 해서 무조건 풀 수 있는 게 아니겠지. 왜? 분수열마다 모양이 너무 달라. 이거 묶었을 때 규칙을 여러분들 이거 문제 봤죠? 지금 풀다가 이런 거 나왔을 거야. 봤어 이거? 몇 번째 항 걸어라고? 이거 분수열이야. 이것도 분수열이거든? 이게 하나의 군이야. 이거 군, 군, 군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이해됨? 그럼 10번째 항은요. 자, 어떻게 이거 규칙 어떻게 할 거냐면 군이 몇 개씩 묶은 거야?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이렇게 한 거잖아요. 10번째는요. 봐봐. 봐봐잉. 여기 10번째잖아.
자, 10번째 행에는 총 몇 개 있었을까? 어? 자, 아니, 지금 질문을 바꿀게. 9번째 행이 있어. 그럼 여기 항이 몇 개 있었겠어? 9개 있었겠지. 여기 몇 개? 한 개. 여기 두 개. 세 개. 더 할 거잖아. 자, 그럼 재밌는 거 보여줄까? 한 개랑 두 개 더하면 얼마야? 한 개랑 두 개 더하면 얼마야? 아, 그걸 손가락까지 해야 돼? 한 개랑 두 개 더하면 얼마야? <laughs> 한 개랑 두 개 더하면 얼마였더니 갑자기 이렇게 하는 거는 뭐야? 자, 한 개랑 두 개 더하면 3이야? 얘야. 한 개랑 두 개랑 세 개 더하면 얼마야? 6이야? 한 개랑 두 개랑 세 개 더하고 네 개 더하면 얼마야? 10이야? 혹시나 한 개랑 두 개랑 세 개랑 네 개랑 다섯 개 더하면은 15야? 아, 이거 그냥 1부터 쭉 더한 거구나, 개수, 그지? 자, 아홉 번째 가면 1부터 9까지 더한 거잖아. 얼마야? 얼마요?
45.
그래, 45로 끝났어요. 오케이? 그럼 여기 몇으로 시작하겠니? 10번째는 46으로 시작했겠죠? 그 다음 여기는 1부터 10까지 더한 거지? 맨 끝 얼마야? 55야? 이거 몇 개야? 항 10개지? 그러면 첫 번째도 나왔고 끝에도 나왔고 개수도 아니까 10번째 행의 합은요, 이게 답인 거야. 이해되었을까? 자, 이렇게 집단의 규칙을 찾아서 그 성질을 이용해서 수열을 푸는 걸 분수열이라고 해요. 알겠음? 이거는 묶어야 보여요. 그냥 보면 안 보여. 묶어야 보여. 근데 너무 티가 날 거야. 이거만 익히고. 내 가로 지운 것처럼 보일 거거든? 그럼 티가 나잖아, 지금. 맞아요? 그 티가 나는 걸 묶어주면 돼요, 분수열은. 계산 다음에 하자. 자, 숙제는 개차가 내가 훑어봤거든요. 그 개차라는 명칭을 쓰는 유형은 없어. 그러니까 개차라는 그 명칭을 쓰진 않는데 개차 수열 문제는 있어. 무슨 얘기냐? 몰라도 풀 수 있어. 알겠죠? 몰라도 풀 수 있어. 그러니까 개차 수열이라는 명칭을 몰라도 풀 수 있어. 근데 알면 편해. 알겠음? 그래서 숙제는 끝까지.
유형은 4개씩. 몇 개 안 남았을걸요, 오늘? 그지? 유형 몇 개까지예요? 끝이 몇이야? 28이야? 28? 7? 8이래. 그러면은 7개 유형이니까 4유형 풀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고생하셨습니다.